안녕하세요. 저는 신성고등학교 도서관 동아리 라스에서 진행하는 책 읽어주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김태현입니다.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전문서적, 아동동화, 문학, 라노벨 등 여러 장르의 서적을 읽어드리거나 추천해드립니다. 저는 그 중에서 여러분이 제일 기대하실 것 같은 라노벨을 추천해드리는데요. 도서관 동아리 하면은 뭔가 좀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문학이나 그런 것만 하실 줄 알으셨겠지만 저희는 여러 가지 특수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라노벨이라는 도서도 추천해드리고자 했습니다. 이번 주에 추천해드릴 도서는 노 게임 노 라이프라는 제목의 책인데요. 애니나 일본 문화 쪽에 조금이라도 뭔가 관심 있으신 분은 좀 많이 들어보셨을 그런 소설입니다. 현재 소설로는 8권까지 나와 있고 애니로는 12권까지 나와 있는데, 12화까지 나와 있는데 3권 분량까지의 내용입니다. 이 소설은 요즘 쏟아져 나오는 이곡갱 소설, 즉 이 세계에서 고등학생이 가서 깽판 친다는 소설입니다. 뭔가 부정적인 느낌의 용어이죠. 이곡갱 소설은 스토리가 너무 전형적이기 때문에 몇 작품을 제외하고는 쓰레기 취급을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노 게임 노 라이프는 매우 재밌어서 호평을 많이 받고 있어요. 대략 줄거리는 이렇습니다. 천재이자 히키코모리이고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는 닉네임 공백의 소유자인 소라와 시로 남매는 어느 날 의문의 인물로부터 체스 도전을 받습니다. 공백 남매가 사투 끝에 이기는데 성공하자 갑자기 디스보드라는 이세계로 전이하게 되는데요. 체스 도전자였던 게임의 신인 테토가 그를 이 세계로 초대한 거였습니다. 디스보드의 세계는 10가지 맹약 아래의 게임에 의해 국가의 경계선 등 여러가지 중대사 등 모든 일이 결정되는 게임의 세계인데요. 게임패인 공백남매는 물 만난 고기처럼 활약하게 됩니다. 개인적으로 노겜노라의 게임 중에서 체스편이 가장 재미있었는데요. 머리가 좋은 사람들, 공백남매 이야기다 보니까 뭔가 머리가 좋으면 체스가 딱 떠오르지 않습니까? 그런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체스가 가장 기대됐었는데요. 역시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더라고요. 이 참신한 체스, 약간 해리포터 체스 같은 느낌도 났는데 어쨌든 재밌었습니다. 평범한 이곡 게임과는 달리 이 세계의 설정이 참신했고 주인공들의 강함의 표현이 그냥 전투에 있는 순살로 인한 표현이 아니라 게임에 있어서 치밀함이나 그런 걸로 주인공들의 강함을 보여줬기 때문에 참 뭔가 딱 와닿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꼭 한번 봐야 될 작품인데요. 한번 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 주에 감사했습니다. 김태현이었습니다.